사랑시 아흔셋. 내게 사랑을. 올해도 봄이 옵니다. 꽃샘추위를 끝으로 봄이 왔나 봅니다. 따스한 봄바람이 세상을 감싸니 이제 사랑할 시간이 펼쳐집니까? 그대를 기다리며 사랑을 일구노라 조심스럽고 애달던 지난 시간들, 그때를 잘 지나왔으니 밝고 아름다운 봄꽃처럼 활짝 사랑을 피워야겠습니다. 바야흐로 봄입니다. 봄바람이 봄꽃들을 감싸듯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사랑합시다. 사랑을 피운다기보다 사랑을 터트립시다. 내게 사랑을. 봄바람 불어온다. 꽃샘 추위 아지랑이에 녹고 봄이 오는 것이지. 지난 겨울 간밤에 고이 떠나 이제 너는 내게 와야지. 따뜻한 봄바람 온 땅 감싸듯 마음 깊은 곳 그대로 사랑하는 시간이야. 하얀 꽃잎 하늘에 날리고 봄꽃들 노랗게 빨갛게 빛날 때 아직은 혼자인 빈들에 서서 하루를 설레이니까 내 사랑이 내 몸 안아주기를 나는 그립고도 그립다. 터질 듯 나를 사랑해다오. 아쉬움과 서러움 짙던 나날들 오래 기다려 지나왔으니 마음 졸이던 약속 풀어내듯 길고 긴 바람 꽃으로 피어나듯 너는 나를 사랑해다오. 내게 사랑을 다오.